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도 정말 좋은 차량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지금 올뉴말리부 가격에 더뉴말리부 살 수 있는 기회니까요. 끝까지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쉐보레 더뉴말리부 가솔린 2.0 터보 LT 스페셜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9년식에 80,300km 탄 안타까운 유사고 차량입니다. 여기 성능기록부 다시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가격부터 말씀드리자면 1020만 원에 나와져 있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은 블랙 색상이고요. 블랙 색상이다 보니까 붓터치 한두 군데 정도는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사용감은 거의 눈에 보이지 않고 있고요. 앞에 전방 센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 데일라이트 보시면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앞쪽 펜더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도 정말 흠잡을 거 없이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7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이렇게 흠집은 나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19인치 타이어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한 70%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이렇게 흠집은 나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후면부 썬팅지 울거나 찢어짐 전혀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 또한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게요. 뒤쪽 공간도 깨끗하게 넓게 잘 빠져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쪽 알맞은 공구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 양쪽 테일 램프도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조석 캐릭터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 너무나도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2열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시트 컨디션 보시면요. 거의 사용감은 눈에 보이지 않고 있고요. 아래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생긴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엔진 소리 정말 부드럽게 잘 들리고 있고요. 여기 계기판 키로수 보시면 80,299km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실 텐데 지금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핸들 왼편에는 크루즈 버튼, 핸들 열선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에는 전자동 메모리 시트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하이패스 룸밀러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한 화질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 풀 오토 에어컨이 있는데 이렇게 양쪽으로 온도 조절 다 가능하고 지금 풍량을 아까 높여놨거든요. 네, 완벽한 바람 쌩쌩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전자 파킹 센서, 그리고 이쪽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컵홀더와 콘솔 박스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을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일정하게 잘 들리고 있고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일단은 더뉴 말리부의 키로수 8만 킬로 주행했어요. 가격도 정말 훌륭한 1020만 원에 나와져 있으니까요. 이 차량 구매하실 분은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는 그런 박경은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